이제 마키, 막 이제 마크 하나 내가 맨날 마크만 하는 줄 알아? 이제 뭐 하냐고? 자꾸 뭐 하냐고 하면은 마크야. <laughs> 스팀에서 게임 추천 같습니다. 양천지도 있어요. 헉, 여러분 저 양천지 있어요. 찍먹만 해달라고요? 기다려봐요. 이 첫 번째 친구가 되실 분 모집합니다. 이 트윗 트윗 얘는 안 되나? 아 얘는 안 되나요? 첫 번째는 안 되나요? 된다고요? 나는 왜 아무것도 안 떠? 연동해야 된다요. 연동하는 키가 아무것도 없었어. 메뉴에 없던데? 어라라. 메뉴에 없던데? 아 여기 있었군. 있나봐. 하잡. 요리용 화덕을 짓도록 하시오. 웃기다. 일단 여기다가 건설. 음식을 요리하라. 평범한 베리가 담긴 음식. 요리. 핫. 예. 밥 먹어라. 알았다. 알았다. 내가 다, 다 죽여버리고 오겠다. 죽었다. 응. 뭔데 넌? 암두시아스. 아! 야! 너 그냥 내가 후들겨 패면 되는 거 아니야? 제발 살려주세요. 당신의 계단을 잘 받아주세요. 그래. 응. 뭔 인증 좀. 설교하도록 하겠습니다. 내가 짱이다. 알았냐? 그렇다. 뭐야. 진짜 징그럽게 생겼어. 아니. 아니. 죽자마자 왔었어. 아! 네, 저 순교했어요. 하잡. 당신의 죽음으로 추종자들 당신이 약하다. 야, 이 자식들아. 저기요. 일어나봐. 저기요. 저 싸우고 올게요. 뒤졌다 다. 다 뒤졌다. 널 죽이러 왔다 이 자식아. 아, 아니 이걸 피하냐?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? 아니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? 아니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? 나 안 움직여. 아니 저기요 죄송한데요. 저 키보드가 안 움직였거든요? 나 너무 허접인데? 도끼를 너무 좋아하네. 아야. 아우 진짜. 자, 아유 진짜. 아, 아 아니.
엄. 아니 이게 안 닿는다고요? 진짜 너무하지 않아요? 아니! 내가 다, 다 죽여버리고 오겠다. 나 또, 나, 나, 이 신도들이 나 못 믿어. 빨랑 가서 교리 설파해야 돼. 아니야, 날 믿어줘, 얘들아. 개허접 조교가 맨날 일만 벌이고 신도들이 뒤치다꺼리 한다고? 아니야. 맞아? 아니야. 내가 신도들 똥 치워주잖아. 신도들 내가 밥, 밥 줄게. 밥 먹어. 나 이렇게 허접이었던 거야? 이번엔 진짜, 이번엔 진짜 이기고 옴. 진짜임. 아니 이거 내 생각엔 보통이 문제라니까? 흐이! 하! 응! 아니 멀리까지 안 나가잖아 이런 젠장. 음, 조금만 때리고 도망가자. 조금만 때리고 도망가면 돼. 일단 죽여봐요. 아, 아, 이겼다. 아, 아 <laughs> 이겼다. 뭘 울어 이 자식아. 내가 너 때문에 얼마나 개고생을 했는지 알아? 너 맘 같아서 너 안 데려가고 싶어 이 자식아. 어? 뭘, 울, 뭘 잘했다고 그래 이 자식아. 한번 마지막으로 한번 싸워볼까? 보스예요 보스. 아니 우리 신도들한텐 내가 보스야. 넌 죽어. 이, 이 세상에 보스는 나 하나만 존재해야 된다. 쪽수가 말이 안 되는데요. 미친놈들. 죽었어. 짱 징그러워. 아니 쫄, 쫄다구 자신 없어? 쫄다구랑 싸우다가 끝나겠다 이 자식아. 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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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 미친 미친. 아니 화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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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내지 마요. 일단 쫄다구 맞아 쫄다구 맞아 쫄다구 맞아 쫄다구. 아니 화면이 이렇게 흔들리면 내가 어떻게 싸워요 선생님. 말도 안 되네. <laughs> 어지러워. 아니 그렇게 대가리를 그렇게 박으시면은 아, 미쳤나봐 진짜. 우와. 아 이겼다 이 자식아. 아 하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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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잡. 아무것도 못하죠? 아무것도 못하죠? 내가 이겼죠? 아무것도 못하죠? 데미지도 약한데 졌죠? 쫄 열심히 소환했는데 아무것도 못하고 졌죠? 응. 하잡. 어. 귀여워 귀여워. 밥 먹고 자. 가서 바로 밥 먹고 자. 응. 다행히 안 아프군. 잘 자요. 종료. 수락.